아, 먹어. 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동원에서 나온 건강을 얹어 맛있게 먹는 동원 참치 크래커라는 제품입니다. 동원 참치 마요 참치하고 아이비 크래커 들어가 있고 스푼도 들어가 있대네요. 146g에 455kcal 해가지고요. 이렇게 저기 동원 마요 참치하고 아이비 크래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가격은 정가가 3,000원 정도인데 1,000원 정도 할인돼서 구입을 했고요. 뭐 간식이나 뭐 그런 데 드시면 되는 제품 되겠습니다. 영양 성분은 다 감춰놔서 <laughs> 볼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시면 되겠는데, 우리 연서가 지금 옆에서 치킨 먹으면서 <clears throat> 놀고 있어가지고 스푼이 어디 있어? 아, 스푼 여기 들어있구나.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마요 참치? 요런 거 캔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저는 요거 못 먹어본 것 같은데. 자, 참치에다가 뭐 마요네즈 넣긴 하겠는데. 자, 나와봅시다. 오우, 독특한 방식으로. 자, 이렇게 참치하고 마요네즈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고요. 자, 한번 그냥 먹어보자. 자, 뭐 참치 마요 샐러드 뭐 그런 느낌이네요. 자, 현석이 한 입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어때?
아, 그냥.
그냥 그래? 자, 부드러운 뭐 이렇게 참치를 좀 그냥 참치캔 먹으면 좀 약간 좀 퍽퍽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요건 좀 부드러운 느낌? 네, 이거 되게 되어 있고요. 자, 요것도 그냥 먹어봅시다. 아이비. 자, 이렇게 크래커 되어 있는데,
누가 아들을 울렸어?
그냥 먹으면 조금 퍽퍽하죠? 여기다가 그냥 뭐 이렇게 발라서 너무 많다. <laughs> 너무 많긴 한데, 이거 많은 거는 이렇게 해서, 자, 샌드위치식으로 이렇게 쫙 눌러서 먹어볼 거고요. 하나는 이렇게 해서, 자, 뭐 이 정도만 쫙 올려서, 자, 먹으면 되겠죠? 자, 요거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봅시다.
내가 데리고 왔죠. 어?
그냥 그만 먹을 때는 조금 퍽퍽한 게 있었는데,
사정도 생각해 줘야죠. 아기를 데리고 있으면 공부를 할 수가 없대요.
요거 좀 저 참치의 그 부드러움이 들어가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목소리 좀 낮춰요. 아기 놀라겠네.
자, 이번엔 요 샌드위치처럼 되어 있는 거, 자, 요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집이 보육원이야 뭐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야. 애들 어디 있어?
괜찮긴 한데 이렇게 샌드위치식으로 먹는 것보다 아까처럼 그냥
지금쯤 비행기 오르고 있을 거예요.
위에다 살짝 올려서 먹는 정도? 막 누르니까 막 위쪽으로 막 뛰어나오네요.
네가 더 싫어.
자,
나도 아저씨가 싫어.
이렇게 드시면 되겠고요.
희동이 한번 안아주지도 않을 거예요.
우리 연서도 하나 먹여봐야지. 빨리 보다 먹어야 돼. <laughs> 자, 물 먹고.
네. 거봐요. 애기 앞에서 소리나 질러대니까 애가 싫어하죠.
자, 이거 하나 먹어보세요.
어떤 것 같아? 어? 뭐라고? <laughs> 금방 닭고기를 입에서 넣어가지고 맛을 뭐 알겠습니까? 네. 뭐 그냥 솔직히 뭐 이게 좀 3,000원 정도 좀 비싼 느낌이 되긴 하는데, 그 참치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저기 뭐 그 꼭 참치가 아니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뭐 샐러드 같은 거 올려서 드시면 뭐 괜찮지요. 치즈도 한번 넣어봐야겠다. 자, 슬라이스 치즈 한 장 갖고 와서, 자, 4분의 1 조각만 띄어서요. 자, 어디 갔냐. 자, 크래커 위쪽에다가 올리고, 자, 요거 좀 살짝 좀 녹여서 먹는 게 맛있긴 하겠는데, 그냥 먹어보죠, 뭐. 그냥 치즈 올려서 먹어도 맛있다. 그냥 뭐든지 올려서 먹으면 맛있구나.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참치 마요를 좀 많이 발라주고, 치즈도 올려서, 이렇게 발라 먹는 재미도 괜찮죠. 집에서 그 샌드위치 같은 거 재료 다양하게 해놓고 이렇게 골고루 해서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면요. 한결 같다. 치즈의 부드러움까지요. 이런 게 있었나? 마요 참치라는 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대형마트에서도 판매하고요. 가끔 보면 그 편의점에서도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또 만들어줄까? 싫어? <clears throat> 우리 한사는 싫대요. 예, 치킨만 열심히 드시고 계시는데, 자, 하여튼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 <laughs> 인사. <laughs> 이제 슬슬 방송을 거부하고 있는 우리 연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